이 육방예경은 우리 불자님들이 꼭 지녔으면 하는 제가 추천하는 경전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생활 속에서 살아가면서 어떤 것이 불자다운 삶인가에 대한 고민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럴 때 정확한 답을 주고 있는 경이 바로 이 육방예경이 되겠습니다. 이 육방예경 안에는 사람 간의 관계, 도박이랄지 또 친구를 사귀는 법이랄지 생활윤리, 불자다운 삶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정의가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불자라면 이 육방예경, 또 싱갈라경이라고도 합니다. 또는 싱갈라를 가르쳐줬다 해서 교계 싱갈라경이라고도 하고, 제가 예전에 한번 하기는 했었는데 그래도 이 시간을 빌어서 한번 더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저번 시간에 인과응보편 하면서 며느리에 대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 부부관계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신랑은 또 부인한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이 잘 나와 있습니다. 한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방향에서 예경하는 이유. 장자의 아들이여, 어떻게 성스러운 제자는 여섯 방향을 감싸는 자가 되는가? 장자의 아들이여, 이들 여섯 방향을 알아야 합니다. 동쪽 방향은 부모라고 알아야 합니다. 남쪽 방향은 스승이라고 알아야 합니다. 서쪽 방향은 자식과 아내라고 알아야 합니다. 북쪽 방향은 친구와 동료라고 알아야 합니다. 아래 방향은 하인과 고용인들이라고 알아야 합니다. 위 방향은 사문과 바라문이라고 알아야 합니다. 장자의 아들이여, 아들은 다음에 다섯 경우로 동쪽 방향인 부모를 섬겨야 합니다. 나는 그분들을 잘 봉양할 것이다. 그분들에게 의무를 행할 것이다. 가문의 대를 확고하게 할 것이다. 유산인 부모의 훈육대로 잘 실천할 것이다. 부모가 돌아가시면 그분들을 위해서 보시를 잘할 것이다 라고. 장자의 아들이여, 이와 같이 아들은 동쪽 방향인 부모를 섬깁니다. 그러면 부모는 다시 다음에 다섯 경우로 아들을 사랑으로 돌봅니다. 사악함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선에 들어가게 하며 기술을 배우게 하고 어울리는 아내와 맺어주며 적당한 때 유산을 물려줍니다. 장자의 아들이여, 이러한 다섯 경우로 아들은 동쪽 방향인 부모를 섬기고 부모는 다시 이러한 다섯 경우로 아들을 사랑으로 돌봅니다. 이렇게 해서 동쪽 방향은 감싸지고 안전해지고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장자의 아들이여, 제자는 다음의 다섯 경우로 남쪽 방향인 스승들을 섬겨야 합니다. 일어나서 맞이하고 섬기고 배우려 하고 개인적으로 시봉하고 기술을 잘 배웁니다. 장자의 아들이여, 이와 같이 제자는 남쪽 방향인 스승들을 섬깁니다. 그러면 스승들은 다시 다음의 다섯 경우로 제자를 사랑으로 돌봅니다. 잘 훈육되도록 훈육하고 잘 이해하도록 이해시키며 기술을 다 배우도록 잘 가르쳐주고 친구와 동료에게 잘 소개해주며 모든 곳에서 안전하게 보호해줍니다. 장자의 아들이여, 이러한 다섯 경우로 제자는 남쪽 방향인 스승들을 섬기고 스승들은 다시 이러한 다섯 경우로 제자를 사랑으로 돌봅니다. 이렇게 해서 남쪽 방향은 감싸지고 안전해지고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장자의 아들이여, 남편은 다음에 다섯 경우로 서쪽 방향인 아내를 섬겨야 합니다. 존중하고 얕보지 않고 바람 피우지 않고 권한을 넘겨주고 장신구를 사줍니다. 장자의 아들이여, 이와 같이 남편은 서쪽 방향인 아내를 섬깁니다. 그러면 아내는 다시 다음에 다섯 경우로 남편을 사랑으로 돌봅니다. 맡은 일을 잘 처리하고 주위 사람들을 잘 챙기고 바람 피우지 않고 집안의 재산을 잘 보호하고 모든 맡은 일에 숙련되고 게으르지 않습니다. 장자의 아들이여, 이러한 다섯 경우로 남편은 서쪽 방향인 아내를 섬기고 아내는 다시 이러한 다섯 경우로 남편을 사랑으로 돌봅니다. 이렇게 해서 서쪽 방향은 감싸지고 안전해지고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장자의 아들이여, 선남자는 다음의 다섯 경우로 북쪽 방향인 친구와 동료들을 섬겨야 합니다. 베풀고 친절하게 말하고 그들에게 이익이 되도록 행하고 자기 자신에게 하듯이 대하고 언약을 어기지 않습니다. 장자의 아들이여, 이와 같이 선남자는 북쪽 방향인 친구와 동료들을 섬깁니다. 그러면 친구와 동료들은 다시 다음의 다섯 경우로 친구를 사랑으로 돌봅니다. 취해 있을 때 보호해주고 취해 있을 때 소지품을 보호해주고 두려울 때 의지처가 되어주고 재난에 처했을 때 떠나지 않고 그의 자녀들을 존중합니다. 장자의 아들이여, 이러한 다섯 경우로 선남자는 다섯 방향인 친구와 동료들을 섬기고 친구와 동료들은 다시 이러한 다섯 경우로 선남자를 사랑으로 돌봅니다. 이렇게 해서 북쪽 방향은 감싸지고 안전해지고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장자의 아들이여, 주인은 다음의 다섯 경우로 아래 방향인 하인과 고용인들을 섬겨야 합니다. 힘에 맞게 일거리를 배당해주고 음식과 임금을 지급하고 병이 들면 치료해주고 특별히 맛있는 것이 있으면 같이 나누고 적당한 때에 쉬게 합니다. 장자의 아들이여, 이와 같이 주인은 아래 방향인 하인과 고용인들을 섬깁니다.
그러면 하인과 고용인들은 다시 다음의 다섯 경우로 주인을 사랑으로 돌봅니다. 먼저 일어나고 나중에 자고 주어진 것에 만족하고 일을 아주 잘 처리하고 주인에 대한 명성과 칭송을 달고 다닙니다. 장자의 아들이여, 이러한 다섯 경우로 주인은 아래 방향인 하인과 고용인들을 섬기고 하인과 고용인들은 다시 이러한 다섯 경우로 주인을 사랑으로 돌봅니다. 이렇게 해서 아래 방향은 감싸지고 안전해지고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장자의 아들이여, 선남자는 다음의 다섯 경우로 위 방향인 사문과 바라문들을 섬겨야 합니다. 자애로운 몸의 업으로 대하고 자애로운 말의 업으로 대하고 자애로운 마음의 업으로 대하고 대문을 항상 열어두고 일용품을 공급합니다. 장자의 아들이여, 이와 같이 선남자는 위 방향인 사문과 바라문들을 섬깁니다. 그러면 사문과 바라문들은 다시 다음의 다섯 경우로 선남자를 사랑으로 돌봅니다. 사악함으로부터 멀리하게 하고 선에 들어가게 하고 선한 마음으로 자애롭게 돌보며 배우지 못한 것을 가르쳐주고 배운 것을 깨끗하게 해주고 천상으로 가는 길을 일러줍니다. 장자의 아들이여, 이러한 다섯 경우로 선남자는 위 방향인 사문과 바라문들을 섬기고 사문과 바라문들은 다시 이러한 다섯 경우로 선남자를 사랑으로 돌봅니다. 이렇게 해서 윗방향은 감싸지고 안전해지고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여섯 방향으로 예경한다라고 했는데 이 싱갈라가 보통 원래 이분이 불자가 아닙니다. 근데 이제 아침에 부처님께서 제자들하고 이제 탁발을 하러 가시던 중에 이 싱갈라를 마주치게 돼요. 이렇게 보니까 아침부터 목욕을 하고 그리고 여섯 방향을 향해서 물을 뿌리면서 이렇게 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갑니다. 너는 왜 그 여섯 방향을 향해서 절을 하고 있느냐 하니까 싱갈라가 그 자신의 아버지가 유언으로 여섯 방향을 잘 섬기라고 했기 때문에 저는 항상 아버지의 뜻을 존중하고 아버지의 가르침을 잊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여섯 방향으로 아침마다 늘 예배를 합니다 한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부처님께서 이제 물어보시죠. 그러면 왜 여섯 방향에 대해서 절하는지는 아느냐 하니까 모른대요. 그냥 아버지가 유언으로 남겼기 때문에 하는 거지 왜 하는지는 이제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그러면 내가 그 여섯 방향으로 절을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주마 해서 하는 것이 바로 이 육방예경 싱갈라경이 되겠습니다.
자, 이 싱갈라경의 특징은 불자에게 하는 법문이 아니에요. 다른 종교를 믿는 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뒷부분 보면 뭐 사문과 바라문에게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거 나오죠. 그 이유는 이때 당시만 해도 사문은 스님이겠고, 사문은 꼭 스님들뿐만 아니라 이제 육사외도라고 또 있어요. 거기도 사문에 포함이 되고요. 그 다음에 바라문, 원래 있던 바라문 지금의 힌두교 사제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사람들에게도 이제 뭐 섬겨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는 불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런 단어가 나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 생활 속의 윤리에 대해서 명확하게 잘 표현이 되어 있고, 여기 빠진 부분 보면 우리가 돈 벌어야 하는 이유도 나와 있어요. 왜 돈을 벌어야 하는지. 자, 그러면 이제 내용 하나씩 보도록 할까요? 자, 여섯 방향으로 해야 된다. 이제 하나씩 보면 부모를 섬겨야 한다. 동쪽으로 부모. 지금 이제 부처님께서는 각 방향을 했지만 여러분 방향은 이 사람이 싱갈라가 불자가 아니기 때문에, 아니 여섯 방향 필요 없다라고 하면은 나의 아버지를 지금 무시하는 것이냐 하면서 부처님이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해도 뒷말을 안 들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섯 가지 방향에 대해서 그냥 그대로 수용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여섯 가지 방향대로 불자님들이 뭐 절을 하거나 그래야 할 필요는 전혀 없다. 네, 전혀 없습니다. 그냥 숫자다 생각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살면서 당연히 부모를 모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부모를 모셔야 되는가? 각각의 다섯 가지 경우로 부모를 모셔야 된다고 그랬어요. 봉양을 잘 해야 되고, 그리고 가문의 대를 또 잘 이어야 되겠고, 의무를 또 행해야 되고, 유산인 부모의 가르침을 잘 또 따라야 되겠고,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그분들을 위해서 보시를 잘 해야 될 것이다. 우리 불교로 치면 이제 당연히 제사를 잘 모셔야 된다. 그런 의미가 되겠죠. 자, 이렇게 총 다섯 가지가 나왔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네, 우리가 상식적으로 부모에 대한 효를 행할 때 요 정도는 어렵지 않잖아요. 요 정도는 기본적으로 하잖아요. 이 중에 제일 어려운 게 뭔 것 같아요? 유산인 부모의 훈육대로 잘 실천할 것이다. 네, 이게 어려울까요?
부모님의 가르침도 세상과 별다른 것을 가르쳐 주는 건 아니잖아요. 세상 살아가면서 지혜가 되는 가르침들을 분명히 베푸셨을 테니까 그런 것들을 잘 기억하시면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육방예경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했으면 하는 이야기는 이렇게 좀 어렵지 않으니까, 좀 쉬우니까 이런 내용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자식도 부모를 섬기는 방법이 총 5가지로 나오죠. 이제 자식이 이렇게 하면 이제 부모님은 또 이제 어떻게 5가지 이렇게 나옵니다. 부모님은 또 어떻게 할까요? 사랑으로 이제 돌봐준다. 네. 지금 여기 장자의 아들이여라고 표현된 건 싱갈라가 남자기 때문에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뭔가 남자 여자를 갈라치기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마 여자였으면 또 똑같이 딸이여라고 또 할 수 있었을 테니까 그냥 이것은 자식이면 어떻게 부모를 섬겨야 된다라는 것으로 이해를 하세요. 자, 부모는 5경우로 자식을 사랑한다라고 했습니다. 뭐냐? 사악함으로부터 멀어지게 한다. 그러니까 나쁜 거, 나쁜 짓, 나쁜 일들을 멀어지게 하는 거. 그러니까 보호해 주는 거겠죠. 자식이 부모를 보호해 주는 거. 선에 들어가게 하며, 그래야 착한 사람으로서, 뭔가 이 세상에 도움이 되는 사람으로서 자라게 하는 것이라고 보면 되겠죠. 기술을 배우게 하는 것. 저건 뭐겠어요? 교육시키는 거죠. 네, 자식을 교육시키게 하는 것도 부모의 도리다. 어울리는 아내와 맺어주며, 딸이면 어울리는 신랑과 맺어주며, 요새는 자기들끼리 다 잘 배우자감을 잘 찾아오니까, 네, 못 찾아오면 부모님들이 근심이 많죠. 잘 맺을 수 있도록 저한테도 부탁도 하고 그러는데, 그게 있어. 이게 직접적으로 맺어주는 건 부처님께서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네. <laughs> 뭔가 이게 간접적으로 서로에게 인사시키는 것 정도는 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결혼 목적으로 선을 보게 두 사람을 하게 하는 것들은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렇지. 그거는 이제 다 우리 이제 사랑, 둘이 잘 살면 서로 사랑해서 잘 사는 거라 하고, 둘이 싸우면 두 사람을 맺어준 사람을 비난하게 돼 있어요. 부처님께서는 경험하지 않으셔도 다 알기 때문에 미리미리 이렇게 선을 다 그어 놓으셨습니다. 스님들이 욕먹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자, 그리고 적당한 때 유산을 물려준다. 네, 적당한 때.
적당한 때 주시면 돼요. 일찍 주라는 말도 없고요. 네, 늦게 줘라 이 얘기 없죠. 적당한 때 주시면 됩니다. 그럼 언제가 적당한 때라는 거 얘기한 거는 시대에 따라 다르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은 옛날에는 어땠을까요? 옛날에는 이제 그냥 돌아가신 다음에 돌아가시 직전에 나누었나요? 또 어쩔 때는 자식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또 일찍 주어도 되는 집안이 있고, 어느 집은 끝까지 이제 쥐고서 이렇게 준 집이 있고, 저 적당한 때라고 하니까 좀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 그것은 자식들의 상황에 따라 아무래도 좀 다를 것이다. 네. 근데 이제 부모님이 재산이 너무 많으면 싸우더라고요. 부모님이 재산이 별로 없으면 잘 안 싸우기는 하는데, 이제 재산이 없어도 싸울 경우는 이제 부모님이 편애하셨을 경우, 딸은 되게 많은데 아들이 하나다. 그러면 아들한테 부모님이 너무 잘해주면은 그만 좀 사이가 안 좋아지더라고요. 자, 이런 경우로 이제 부모는 자식을 잘 사랑해야 된다. 그러면 동쪽 방향은 감싸지고 안전해지고 두려움이 없어진다. 그래서 동쪽 방향으로 부모님을 섬겨라 했습니다. 불자들에게 방향은 크게 상관이 없다. 다만 이렇게 다섯 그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는 이러한 관계로 서로를 돌보는 것이다. 입니다. 자, 제자들 볼까요? 제자. 제자는 이제 스승을 어떤 식으로 모셔야 되는지, 일어나서 맞이하고, 그죠? 일어나서 맞이하고, 잘 모시고, 배우려고 하고, 또 개인적으로 시봉하고, 이제 부탁 같은 거를 잘 들어드린다는 거죠. 이게 야, 물 좀 떠와라. 그럼 물 좀 떠다 주고, 기술을 잘 배우고, 이런 부분이 선생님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선생님들한테는 이제 요 정도 하면은 충분하다. 선생님들은 일어나서 맞이하고 인사 잘하고 배우려는 의지가 있고 기술을 잘 또 습득을 하면 제가 볼 때는 정말 스승으로서 제자를 볼 때 굉장히 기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선생님들은 또 그러면 자연스럽게 제자를 어떤 식으로 돌보느냐? 사랑으로 돌봐야 되겠고, 잘 가르치고 이해를 잘 시키며 있는 거 없는 것을 기술을 다 배우도록 막 숨겨놓고 그러지 말고 다 가르쳐주고, 네, 친구와 동료들에게 잘 소개시켜주며, 요거는 좀 의미가 있죠. 친구와 동료에게 잘 소개시켜준다는 거예요. 선생님은 일자리까지도 이제 좀 챙겨준다. 일자리. 좋은 직장에 취직시킨다. 요새 교수님들 보면은 일자리도 훌륭한 제자들은 이렇게 좀 소개해주기도 하잖아요. 그런 의미겠다. 그리고 안전하게 또 보호해준다. 네, 선생님도 제자를 보호해줄 의무가 있겠죠.
자, 이렇게 섬겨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핵심 주제가 나옵니다. 요 부부 관계까지만 하고 다음 요 뒷부분 더 있는 것은 다음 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는 이제 아내가 어떻게, 며느리가 어떻게 역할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거기 보면 이제 며느리가 시부모님, 신랑 이런 내용이 주로 담겨 있는데, 여기서 보면 이제 부부 관계가 주로 담겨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까요? 남편은, 여기가 지금 싱갈라가 남자죠. 그러니까 이제 남편으로 보고 아내를 어떤 식으로 섬겨야 하는지 돼 있습니다. 우선 존중해라. 얕보지 말고, 존중하고 얕보지 않고. 네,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존중, 네, 그 인격에 대한, 또는 왜냐하면 존중하고 얕보지 않고 이 부분은 어머니잖아요. 아내이기도 하지만 어머니란 말이죠. 그래서 신랑이 이제 존중하거나 얕보면 자식들도 나중에 얕봐요. 그런 경우 있지. 신랑이 아내를, 그러니까 엄마를 좀 얕봐. 근데 자식들이, 그러니까 이제 신랑한테 존중을 못 받으니까 어머니는 자식만을 잘 보면서 이제 사랑으로 키웠어요. 그러면 나중에 그 자식들이 어머니 편을 드느냐? 안 그럽니다. 왜냐하면 보고 배운 게 크니까 보고 배워갖고 자기들도 어머니를 자기를 잘 길렀어도 막 무시하는 경우들이 생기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것은 결코 자식 교육에도 좋지가 않다. 그러니까 아내로서 또는 어머니로서 존중을 해야 된다. 바람 피우지 않고, 네, 바람 피우지 말아야죠. 신뢰관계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권한을 넘겨주고, 네, 권한을 넘겨주고, 그러니까 아내의 권한이 있는 거죠. 아내에게도, 아내의, 그러니까 왜냐하면 어머니니까. 아내, 영원한 아내만은 아니잖아요. 그 역할이 다 다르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역할에 맞게끔 권한을 적당히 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장신구를 사줍니다. 아마 이 부분은 우리 불자인들이 상상도 못했을 것이야. 부처님께서 분명히 아내에게 장신구를 <laughs> 사주라 하셨어요. 네, 장신구면 뭘까요? 반짝이는 것들, 그렇죠? 반짝이는 것, 또 또 뭐가 있겠노? 그죠? 가방 같은 거 요새는 뭐 백도 뭐 비싼 거 그리 좋아한다고 하니까 백 같은 것도 장신구죠. 저는 가방은 진짜 가방인 줄 알았어. 근데 가방도 장신구라 하더라고. 네. 그런 것들 장신구를 꼭 사줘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방송을 듣는 거사님들은 잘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만일 신랑이 이런 내용을 잘 모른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육방의경, 싱갈라경을 보여주면서 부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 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많이 사달라면 안 되겠지. 네, 적당히 사달라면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아내도 다시 또 어떤 식으로 신랑을 돌보느냐. 당연히 사랑으로 돌봐야 되겠고, 맡은 일을 잘 처리해야 되죠. 아내와 어머니 역할들을 잘 처리하고, 그런 거 뭐겠어요? 뭐 자식에 대한 뭐 내용, 집안 살림 이런 게 되겠고, 주위 사람들을 챙기고, 굉장히 부처님께서는 정말 <clears throat> 너무 디테일하게 이 세상을 잘 아신다는 느낌이 듭니다. 주위 사람들을 챙겨라. 그렇죠. 원래 남자들이요, 주위 사람들을 잘 못 챙겨요. 바깥에서 일로 하면은 잘하는데 가족관계, 뭐 가정사 이런 것들을 생각보다 잘 못 챙깁니다. 그래서 이제 아내가 아마 그런 역할을 좀 어느 정도는 해야 된다 이런 얘기 같고요. 그 다음에 바람 피우지 않고, 이건 당연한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집안의 재산을 잘 보호하고, 네, 재산을 보호하고, 이 부분도 중요하죠. 제가 겪어보니까 남성과 여성 중에 여성들이 더 재산을 보호하고 불리는데 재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거 있잖아요. 남자와 여자가 주식을 똑같이 했는데 남자들은 마이너스가 나고 여성들은 수익이 났다는, 네, 그런 거 있잖아요. 왜냐하면 여성들은 안전한 자산을 선호하기 때문에 남자들은 좀 위험한 자산, 위험한 거 그냥 한 방에 뭐 도박 막, 그래서 스포츠 좋아하는 거잖아요. 스포츠도 사실 도박이에요. 공놀이 좋아하잖아요. 뭐 좋아해요? 축구, 야구, 골프 다 공이거든요. 공은 기본적으로 도박의 속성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어디로 튈지 모르거든. 어디로 튈지 모르기 때문에 그 기술이 부족하고 힘이 없고 약자인 사람도 어느 날 순식간에 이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공을 좋아하는 거죠. 뭐 어떤 공이든 이 더 어려운 공이면 더 인기가 많죠. 미국 같은 경우는 미식축구에 빠져 있잖아요. 거기 한번 들어가면 못 빠져나온대요. 그것은 미식축구의 공은 더 어디로 튈지 모른다는 그런 게 있죠. 자, 그렇게 재산을 잘 보호해라. 재산, 살림을 늘리고, 그죠? 살림을 늘리고, 뭐, 막 쓰면 안 되겠죠. 소비가 과하면 안 되겠다. 모든 맡은 일에 숙련되고 게으르지 않는다. 네. 게으르지 않아야 되겠다. 네. 어머니들은 게으른 분이 잘 없는 것 같아요. 게으렀던 분들도 자식을 키우면 자연스럽게 게으르지 않게 되지 않나. 그래서 나중에는 정말, 정말 부지런해지죠. 남자들은 그렇게 부지런하지 않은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한다면 서로가 서로를 잘 돌보고, 그러면 서쪽 방향은 감싸주고 안전해지고 두려움이 없어진다 했습니다. 네, 참 쉽죠? 네, 부처님께서 불자로서 살아가야 되는 법에 대해서 이렇게 쉽게 말씀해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뭔가 불교를 너무 어렵다고 이제 그런 것들, 그런 생각 잘 하시지 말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 오늘 배운 그 부부간의 이야기 중에 어떤 부분이 제일 인상 깊어요? 네, 제가 볼 때는 아마 그 장신구를 사줍니다를 정말 잘 기억하실 것 같아요. 아마 꼭 신랑들에게 사달라고 아마 얘기할 것 같은데, 네, 얘기해도 된다. 권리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싱갈라경 불교 성전 부분 함께 낭송을 했습니다. 다음 주에는 요 육방예경을 다시 한번 낭송을 하고, 그 다음에 요 뒷부분, 나머지 부분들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